자, 아이씨, 아이 좋아서 이렇게 좋아서 뛰어오는데. 슬기야, 제니 깡총깡총 뛰어. 좋아서 뛰어봐. 와, 저 높은 공, 아, 슬기 저는 제니 가버렸네. 뭐 야구하다 막 똥 싸러가? <laughs> 아유 귀여워. 왜 그래 넌 또? 왜 그래? 응. 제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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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니 공. 잠깐만. 걔가 얼마나 행복해하는지 보세요. 저걸 들고 올 때 보면 발걸음이 너무 좋아서. 응? 움푹한 데다 두면 차기가 망한대. 발걸음이 아주 그냥. 응? 왜? 옆에 뭐가 있나 보다. 가보자. 자. <laughs> 슬기한테 멀리. 아유, 참 이렇게 좋아할까. 행복한 티가 나요, 그냥 아주. 응? 슬기. 제니야, 눈이 오는데? 응? 야! <laughs> 참, 씨. 비켜. 내 신발에 뭐 냄새 나냐? 응?
딱 나, 여기다. 부딪혀서 발하고, 발이. 제 수비하는 발하고. <laughs> 제니. 축. 힘들어, 그만해. 어? 제니 힘들어, 그만해. 알았지? 그만하자. 그만. 얘도 왔다. 슬기, 왜? <laughs> 왜? 에이, 제니가 놔줬다. 가자, 제니 들어가자. 제니 들어가자. 제니 들어가자. 제니 들어가. 강산이도 들어가. 슬기 너도 그거 놔두고 들어가. 얼른 들어가. 들어가. 아니, 아, 옷이 <laughs> 저렇게 커서 저거, 야, 저거 어떡하냐. 아니, 아, 옷이 저렇게 커서 이건 어디 갔어? 아, 뒤를 저렇게 접어 올려도 저렇게 남네. 아, 이게 뭐야 이게. 아, 아니, 발도 불편하신데 <laughs> 그만 가시고. 신바야. 아, 이거 참나. 아, 신바. 신바, 신바. 아, 발은 졌다고 해가지고. 아이, 아니야, 옷을 이렇게, 이건 커도 너무 큰데. 이게, 야, 꼬랑지까지 다 덮으겠다, 야. 아, 이제 발은 졌다고 해가지고 참. 야, 오줌 싸고 바로 그냥 요 끝에 요 똥이 툭, 툭, 툭 튀어나오더니 그냥 바로 응가까지. 야, 옷에 묻겠다. 아, 신바 참 많이도 쌌네. 신바 발 좀 많이 나아졌니? 응?
아이, 발바닥은 또 어디서 찔려가지고, 찔린 게 아니라 까져가지고. 저건 슬기나 맞을까? 오늘 다시 한번 소독하고 약 발라야 되겠다. 어휴, 그거 뭐하러 가나 거긴. 또 싸? 그렇게 싸고? 이야, 심바 대단하다. 아이고, 떼구르르 텅 떼구르르. 한 번 더, 한 번 더. 아이, 아휴, 똥 밟을 뻔했네. 텅, 힘, 힘, 어? 안 나오네. 힘. 아이, 안 나온다. 아까 좀 많이 싸서 뭐. 닭이 알 낳는 것 같다. <laughs> 이것도 너무 크다. 또 싸? 아, 오줌. 아유, 심바 귀여워. 아이고, 아휴, 옷에 다 젖었네. 아이씨. 아, 신발, 신발로 그 벗자, 벗고 빨자. 신발, 신발, 신발 어디가? 야야. 아이고, 아이고, 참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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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, 힘들어. 문 열어줄게, 문 열어줄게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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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열어줄게. 들어가. 발철 치료 좀 하자. 에이, 정말. 발은 또 왜 이렇게 맨날 발만 다쳐갖고. 봐봐, 나와봐, 일어나봐. 야, 이게 스판이어야지 이게. 아니야, 지금 먹을 거 주는 게 아니야. 옷 좀, 저 옷 사주는 할머니 좀 보여줘야 돼. 저리 가봐. 아이, 야, 저리 가봐. 까미 저쪽으로 가봐. 가슴팍이 터질라 그래요. 가슴이 커서. 번개 얼른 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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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, 아이고, 다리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유, 아이고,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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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너도 발로 붕대로 감아야겠다. 에휴, 뭐 이렇게 크게 찢어지지도 않았는데 심바에 비하면. 알았다, 이거 다 약 발라줄게.